초간단 할로윈 요리하는 방법. 다이어트 버전임. 다이어트용 밀가루를 깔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야! 내려가! 토마토 소스를 발라줍니다. 우와! 고양아! 치덕, 치덕. 어, 벌써 귀찮아. 치즈, 치즈, 치즈. 다시 다이어트용 밀가루를 올려줍니다. 얍. 빨갱이를 발라주고. 뭐하니? 야, 오 분만 참아주면 안 돼? 이거 오 분이면 하는데? 애가 참을 손이 없어. 그 다음에 다시 치즈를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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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그 다음에 또 치즈. 요거를 잘 올려야지 할로윈 분위기를 낼 수가 있어요. 야, 나 이것만 오븐에 넣을게. 이것만, 이것만, 이것만 할게. 제발 올라오지 마. 제발, 제발. 제발 내가 잘못했으니까 제발 올라오지 마. 인간이 먼저다, 고양이들아. 자, 그 다음 피망을 올려줍니다. 할로윈 버섯. 귀엽죠? 이러면 일 차 완성. 굽굽해주면 돼요. 인간보다 고양이가 먼저다. 맛있게 드세요. 할로윈 샐러드. 와, 마늘 냄새. 그 다음 풀떼기를 먹기 좋게.
그 다음에 치즈 가운데에 예쁘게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할로윈 요리니까 눈깔을 붙일 거예요. 눈깔을, 눈깔, 박쥐도 달아줄 거예요. <laughs> 엄청 귀엽잖아. 할로윈 샐러드 완성! 디저트가 빠질 수 없잖아요? 요 도라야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또잉. 얘를 크림이 있는 부분만 쓸 거예요. 요거는 다음에 먹어야지. 비미로에다가 조사줍니다. 스트레스를 여기서 풀어. 이제 이걸 솔솔 뿌려줄 거예요. 뭔가 내가 생각한 그 맛이 안 나는데? 근데 더 이상 하는 거는 너무 귀찮기 때문에 그냥 바로 꾸며보겠습니다. 음, 이런 걸 하나씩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졸라 귀엽게. 요거는 사와서 세제로 한번 닦았어요. 그 다음에 얘는 갈을 꽂아줄 거예요. 안 쓰러질라나? 와, 엄청난데? 내가 만들었지만 엄청나잖아? 자, 이제 여기에도 눈깔을 달아줘야 돼요. 눈깔, 눈깔. 어머, 귀엽잖아. 할로윈 피자 완성! 완성! 귀여운걸? 앞접시가 마땅한 게 없어서.
내가 먼저 할게. 이거 이렇게 하면은 쉽게 할 수 있다고. 헤어스타일은 그 다음에 눈썹 자. 눈썹은 눈썹 중요하죠. 펜을 들고 있어봐. 날 이렇게 함부로 대하는 모습을 꼭 그럼 어때? 어... 내가 그렸어요. 오! 와! 야, 이렇게 해도 멋진데.
코입이 제대로 된 위치에 있으면 누구나 멀쩡해 보입니다. 많은 전개 부탁드려요. 이 사람들 왜 전개를 안 하는지. 너무 생각하지 말고 지금 바로 적어라. 아, 오케이. 삼억이니 그려야 돼. 펜 들고 그리는. 그러니까. 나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요. 오랜만이군요. 여러분, 어디서? <laughs> 자.
정말 날씨 너무하는구만. 우와, 언제나 해. 안녕하세요. 우스스입니다. 오늘은 룸 투어를, 아 진짜 무서워 이거. 어우, 귀신보다 무서운 체중계. 비가 와서 아무 데도 못 가고 있거든요. 와, 근데 이렇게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이하하, 우하, 하하, 우하하, 우마마. 내 고양이가 자리를 잡고 누워 있습니다. 이 친구는 방금 밥을 먹어서 행복한 상태예요. 아마 간식 달라고 오는 것 같아요. 안 돼! 쟨 뭐야? 언제 나왔어 너? 우리 집 둘째예요. 아, 지금이 간식 시간이라서 그래서 얘네들이 이러는 거구나. 그 애기들 간식을 먹이고 다시 룸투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상 장난감! 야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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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신상이라 너무 좋아한다 너네. 오늘 집주인 눈은 안 보이네요. 이거 거울에 이렇게 립스틱 바르면은 귀신 봉인되는 거 학교 괴담에 나왔지롱. 해. 제가 할로윈은 이런 분위기를 되게 좋아해서 소품들을 좀 계속 계속 모아놨어요. 그래서 중국에 온 이십일 년은 제가 사고가 있어서 할로윈 파티를 하지 못했고 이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매년 이렇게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소품들은 타오바오에서 하나씩 그냥 이쁜 거 사고 있어요. 하잉! 네, 이 공간은 캣타워입니다.
고양이들이 모여 있어요. 이번에 제가 가장 잘 샀다고 생각하는 소품이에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 이거 궁디팡팡 자세예요. 이것도 이번에 새로 산 거고, 그리고 이거는 스타벅스에서 나왔던 인형인데 귀여워서 보자마자 샀어요. 이거는 돌돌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뼈낭이들인데 얘는 올 때부터 목이 이렇게 <laughs> 덜컹 빠져 있었는데 제가 너무 바빠서 그때 환불을 못했어요. 교환을 못해서. 근데 이것도 나름 좀 분위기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진짜 얼굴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얘는 상해 가가지고 받은 곰돌이. 그리고 이거는 스타벅스 파우치고요. 얘는 고양이 호박인데 이게 작년부터 되게 많이 보여가지고 탐나서 그냥 사버렸어요. 요거는 저의 할로윈 의상. 이번에 디즈니랜드 가면 입을 거예요. 이거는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하는 할로윈 소품이에요. 그리고 얘네는 리빙 데드 돌이라는 인형인데 이게 제가 중학교 때부터 되게 좋아하던 인형들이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얘네들이 비싸서 못 샀어요. 그래서 이게 시즌별로 나오는데 시즌에서 가장 좋아하는 애들만 하나씩 사고, 근데 어느 순간 후로는 애정이 식어서 그냥 안 모으고 있어요. 얼굴 진짜 예쁘죠? 얘는 진짜 얼굴 보고 산 애고, 얘는 그냥 귀여워서 산 애고, 얘는 너무 잘생겨서 샀어요. 정말 후회 없는 소비였다. 요거는 이십일 년 디즈니 가서 음료수 통이거든요. 예뻐서 그때 사가지고 지금까지 들고 있는 거예요. 올해도 굿즈가 어떤 게 나올지 좀 기대돼요. 요거는 너무 귀여워서 단체로 엄청 많이 샀어요. 한 여섯 개 샀나? 아래도 거미. 요거는 그 리빙 데드 돌 박스예요. 관 모양 박스. 요 나무는 원래 크리스마스 트리 나무인데 이렇게 쓰고 있어요. 예쁜 것 같아. 요 뼈다귀 친구들은 세트예요. 얘네들도 뼈 친구들. 요 호박은 타오바오에서 그냥 세트로 산 건데 이게 가볍더라고요. 나중에 한국 갖고 가서도 잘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애기야? 요거는 붕 내 고양이들. 궁디팡팡 해달라고 왔음. 궁디팡팡 궁디팡팡.
그리고 저기는 너무 더러워서 가려놨어요. 우리 집 너무 더러워. 네, 제가 공개할 수 있는 공간은 여기까지고요. 왜냐면 이렇게 화장실인데 개더럽고요. 여기 안방인데 더러워요. 고양이 화장실로 쓰고 있어요. 플러스 창고. 어디가? 어디가? 제가 이쁜 거 보여드릴게요. 고양아, 내가 이쁜 거 보여줄게. 달이 떴습니다. 우후. 레드문. 고양아, 눈부시지 않니? 귀여워. 너 진짜 귀엽다.